자, <laughs> 목소리가 제가 호흡을 잠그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운동할 때 항상 이렇게 목이 이렇게 좀 쇳소리가 나는 편입니다. 이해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세트 반복 횟수가 몇 회까지 떨어질지 저도 궁금하네요. 근데 될 수 있으면 8회 이상은 나오기를. 거의 찍고 있죠. 거의 도사죠. <laughs> 거의 쉬는 시간이랑 반복 횟수를 거의 맞추는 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대단히 많이 제가 가슴 운동도 그렇고 부위별 운동을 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현재 나의 체력 상황 그리고 근육의 피로도에서 어느 정도의 쉬는 시간을 쉬었을 때 이 정도 중량에서 어떤 자세를 정확히 지키는 한도에서 몇 세트까지 몇 회까지 떨어진다 라는 개념을 본인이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습관을 들일 때 본인이 항상 운동일지와 쉬는 시간까지 기재해보는 습관이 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반복 횟수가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중량 5kg만 빼고 마지막 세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 하기 전에 앞서서 항상 헬스클럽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본인이 운동한 장비는 그리고 원판은 항상 제자리와 덤벨도 제자리에, 그리고 썼던 것들은 다 원래 위치에 놓으시는 게 기본 매너니까요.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저희 유저님들 중에서 그렇게 매너를 안 지키시는 분들은 없겠죠? <laughs> 이게 예를 들면은 이렇게 제가 바벨 쓰고 그냥 놓고 가면 다음에 사용하시는 체중이 적게 나가는 여성분은 이걸 다 혼자 직접 빼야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용한 운동 장비들은 항상 원상복귀를 시켜주는 멋진 매너 있는 우리 유저님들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마지막 세트입니다. 반복 횟수 8회에서 10회. 자, 메인 운동 플랫 벤치에서 서브 운동 인클라인 벤치프레스가 현재 3세트가 종료가 됐습니다. 이제 다른 운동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운동이고요. 세 번째 운동은 덤벨을 이용한 덤벨 벤치프레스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3세트 진행을 할 건데 마찬가지로 중량을 고정한 상태로 최대한 덤벨의 장점인 가동 범위와 그리고 수축에 있어서의 또 가동 범위에 좀 더 높은 사용을 이용해서 덤벨 벤치프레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덤벨 벤치프레스 중량이 조금 높아지기 시작하면은 항상 내려놓을 때랑 들 때가 부상 상해가 많은 편이니까 우리 보고 계신 유저님들도 중량 운동을 하실 때 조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중량 운동이랄 것까지는 없는데. 후와. 자, 내려놓을 때 항상 주의하셔서 이렇게 무릎을 이용하시고 중량의 이제 관성을 이용하셔서 덤벨을 띄우시고, 띄운다는 표현이 맞을라나? 덤벨을 올리시면서 누우시고 자연스럽게 무릎을 이용해서 덤벨을 내리시면은 아무래도 부상상의 위험성도 적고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운동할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세요. 이렇게 무거운 중량을 밖에다 던져버리게 되면은 혼자 운동하거나 내지는 이런 부분이 많이 허용되어 있는 짐들이면 모르겠지만 한국 실정상 체육관들이 1층이 아닌 경우들이 더 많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 협소한 공간에서 한국은, 미국에 있는 짐들은 되게 큰 편인데 한국에 있는 짐들은 좀 장소가 협소한 편이 많아요. 사람 대비. 그 다음에 지나가는 여성분들이 발에 깔리거나 내지는 덤벨을 잘못 내려놔서 뭐 이제 밑 위 태층에서 올라온다든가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항상 좀 주의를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외국에서도 운동을 많이 했는데요. 외국 사람들, 그러니까 뭐 미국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그런 뭐 운동 영상들처럼 막 덤벨 던지고 막 바벨 던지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런 경우는 마찬가지로 미국에서도 욕먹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은 영상일 뿐 거기에 너무 아, 내가 덤벨을 저렇게 드롭시키고 던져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유저분들은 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덤벨 바벨도 저희 제가 조금 전에 벤치프레스 했던 바벨이 실제 제가 구매한 가격이 160만원 정도 하거든요. 물론 10만원, 15만원짜리 바벨들도 있지만 저런 것들 잘못 던져가지고 기물이 파손된다고 하면 헬스클럽 입장에서도 상당히 속상할 거 아닌가요? 그래서 본인의 장비처럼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리는 현직 오너 헬스클럽 사장님, <laughs> 저는 뭐 헬스클럽은 아니지만 예, 간절한 바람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마찬가지로 1번 무릎에다 얹고요. 2번 팔을 핀 후에 무릎의 반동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눕습니다. 그 후 운동을 진행하고요. 시작. 후. 오늘 끝나고 나면 덤벨을 돌리고 무릎을 든 후에 덤벨을 관성 이용해서 무릎에다 자연스럽게 내려오면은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항상 덤벨을 지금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내려놓으시면은 이래저래 다치지 않고 주변에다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참고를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 세트 중량을 이제 반복 횟수와 마찬가지로 아까 10개 첫 세트 8개까지 두 번째 세트가 떨어졌기 때문에 세 번째가 8개가 유지가 안 될 거라고 판단을 해서 지금 다시 중량을 조금 더 낮춰서 덤벨 벤치프레스를 마지막 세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저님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충분히 워밍업 하시고 운동을 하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량이 무겁지 않으니까 바로 뛰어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 벤치프레스, 두 번째 운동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세 번째 운동 플랫 덤벨 프레스까지 마쳤고요. 자, 이제는 고립 운동 네 번째는 케이블 크로스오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운동은 고립 운동이고요. 케이블을 이용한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찍을 예정인데, 마찬가지로 케이블 크로스오버도 저희 ABS 온라인 핏의 바디메이커 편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바디메이커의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좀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앞에 세 가지 운동으로 충분한 근육의 자극을 줬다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케이블 크로스오버의 이점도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어떤 부분을 포커스를 맞추고 진행을 할 거냐면요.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수축 시에 반대 방향으로 케이블이 끌고 가려고 하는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슴 시작하는 지점, 안쪽 지점까지도 자극을 주기에는 덤벨 플라이와는 상반되게 케이블 크로스오버가 훨씬 더 가슴 안쪽 자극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장점을 이용해서 수축을 하고 거의 한 1초에서 1.5초가량 최대한 수축을 하는 형태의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량은 조금 낮춰놓은 상태고요. 반복 횟수는 한 12회 정도를 할 수 있는 상태로 진행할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12번에서 정확하게 실패 지점을 만났고요. 수축을 최대한 절정 수축을 할 때 팔이 너무 구부러지게 되면은 가슴과 이두근 사이의 거리가 멀어짐으로써 안쪽 근육이 시작하는 지점까지의 자극은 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몸에서 멀게끔 팔꿈치가 좀 더 펴지게끔, 그래서 이두가 가슴과 가까워지게끔 견갑골을 약간 떨어뜨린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하시면은 좀 더 가슴 자극이 높아지는 케이블 크로스오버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보시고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 세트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망하니까 이제 옷은 입고. 자, 이제 오늘 운동의 마지막 운동이고요.
현재까지 워밍업 2세트를 포함한 총 8세트의 벤치프레스, 그리고 벤치프레스 막 세트는 드랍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3세트, 그리고 덤벨 벤치프레스 3세트, 그리고 케이블 크로스오버 3세트. 그래서 도합 8, 3, 3, 3, 9, 17세트의 운동을 진행을 하는 건데요. 세트 수가 너무 짧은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세트 수가 물론 뭐 큰 근육 기준으로 한 15에서 많게는 한 24, 뭐 프로그램이 좀 더 들어갈 때는 27세트까지 하는 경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18세트에서 한 22세트 사이에서 운동을 끝내는 편이고요. 이것까지 하는데 지금 현재 실제로 걸린 시간이 감독님 얼마나 걸렸죠? 한 35분?
네, 35분 정도.
현재까지 한 17세트, 18세트 하는 데까지 한 30분에서 35분 정도가 걸렸어요. 근데 이미 제가 느끼는 가슴의 근육 피로도는 상당히 높거든요. 그리고 이미 자극도 다양하게 줬고, 그래서 본인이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운동의 기준을 그냥 맹목적인 시간으로 잡거나 수많은 세트로 기준을 잡는 것보다는 좀 더 본인 자신한테 솔직해져서 근육이 자극이 충분히 갔는가, 얼마만큼 근육의 섬유를 지치게 만들었는가, 그리고 현재 내가 현재 에너지 상황을 얼마나 사용을 했는가에다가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좀 더 현명한 유저님들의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세트하고 기분 좋게 가슴 운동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저님들, 오늘 저는 이제 토탈 17에서 18세트로 가슴 운동을 마무리를 했고요. 제가 매주 운동 프로그램을 바꾸는 편인데 오늘 보신 건 좀 기본적인 형태의 운동 프로그램에서 역피라미드, 메인 운동에서 역피라미드와 그리고 메인 운동에서의 드랍 세트만 첨가된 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운동 프로그램이니까 요것만 따라 하지 마시고 매 운동마다 다양한 변화를 통해서 절대 몸한테 일정한 항상 같은 자극 말고 좀 더 매주 매주 색다른 자극을 줌으로써 근육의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요 길다면 긴 영상으로 편집이 나갈 것 같은데 실제 시간 한 35분 됐으니까 그래도 한 15분, 20분 되지 않을까요, 감독님? 그죠?
네.
요 영상을 그래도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바로 그냥 스킵하시거나 끄실 것 같고, 저희 유저님들 또 열혈 유저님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또 정주행을 하실 것 같은데 다 영상을 잘 이렇게 봐주신 유저님들 지루할 텐데 감사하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마 영상이 나가고 있는 즈음에는 저는 한국이 아니라 이탈리아에 있을 예정이니 저도 좀 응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뭐 컨디션은 나쁘지 않고요. 단 지금 아직 기간이 좀 한 일주일 정도 남아있는 상태라서 아직 좀 염분이 좀 많이 들어간 상태라 좀 몸이 부어 있어서 가서 좀 컨디션 조절에 신경을 써서 좀 더 드라이하고 좀 더 지방률이 낮아 보이는 상태에 스킨이 얇은 상태의 몸을 만들어서 대회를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 제 지금 현재의 바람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 가슴 운동 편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제가 숨이 좀 차가지고 뭐 운동 어떻게 뭐 다양한 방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테고 또 중량 운동 중량이 좀 치우쳐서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테고 뭐 본인들만의 방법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수많은 운동을 뭐 잘하는 사람들의, 뭐 제가 잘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운동을 또 오랫동안 하시고 운동을 또 잘하시는 분들의 운동들을 다양하게 좀 보시면서 나와 같이 갖고 있는 공통점, 그리고 나와는 좀 틀린 점, 그리고 그들만의 운동의 공통점들을 찾아보시면 분명 몸을 잘 만든다, 그런 분들이 운동을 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분명 공통 분모가 있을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공통 분모가 근육의 수축과 신전 그리고 호흡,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뭐 중량을 올린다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수축, 신전, 호흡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영상마다 제가 강조를 해드리지만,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제 운동 포함해서 다른 수많은 운동 선수분들 내지는 또 주변에 운동 잘하시는 트레이너 분들의 운동들을 비교해 보시고 공통분모를 찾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항상 운동 일지를 만들어서 적으시고 운동의 세트와 휴식 시간, 그리고 뭐 가능하다고 하면 중량까지 기재해보는 버릇은 1년, 2년, 3년이 지났을 때 분명 유저님들한테 큰 도움이 될 테니까요. 저도 했었던 부분이고요. 보시는 유저님들도 가능하다면 운동 일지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ABS 홍지원 트레이너였고요. 구독해 주시고 저희 영상들을 시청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